그러니까 이 주제 자체는 이전에 본격적으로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내가 언급한 적이 있는 이야기긴 해. 뭐 특히 이제 엠엠오알피지 같은 걸 할 때 뭘 위주로 보느냐 같은 질문이 수시로 뭐 라이브가 됐든 좀 나왔었거든. 근데 그때 내가 공통적으로 답변한 것 중에 하나가, 나는 이제 엠엠오알피지를 볼 때 일회성 컨텐츠보다는 반복 플레이를 어떻게 만들어 놨는지 그걸 위주로 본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했었거든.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왜 이제 내가 반복 플레이를 집중해서 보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본격적으로 이야기한 적이 없긴 해. 그래서 이제 이번 기회에 반복 플레이라는 게 갖는 의미에 대해서 좀 약간 디테일하게 약간 좀 분류를 좀 해서 설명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장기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신경 써야 되는 영역이라서 이걸 한번 생각해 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야. 반복 플레이는 왜 필요한가, 왜 해야 되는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가 등등에 대한 이야기지. 어, 일단 이 부분을 이야기하려면은 게임의 영역에 대해서 일단 구분을 먼저 좀 하고 시작을 해야 돼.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패키지류 게임에서의 반복 플레이가 있고, 온라인 게임들, 엠엠오알피지 쪽에서의 이제 반복 플레이 두 가지를 조금 구분해 놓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 패키지와 온라인 게임의 일단 근본적인 차이부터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두 게임의 가장 큰 차이 무엇이 있을까?
패키지는 엔딩이 있죠.
그치, 엠엠오알피지는
엠엠오알피지는 끝이 없죠. 계속 콘텐츠 업데이트를 해가면서 서비스를 유지하는.
그치. 그 두 게임의 차이가 이 반복 플레이에 대해서 접근하는 근본적인 차이가 나게 되는 부분이다. 엔딩이 있는 패키지 게임 같은 경우는 플레이 타임을 되게 중요시 여기지. 보통 triple A급이라고 불리는 어떤 스토리 기반 게임들, 뭐 예를 들어 뭐 대표적으로 언차티드 뭐 이런 것들, 뭐 라오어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보통 스토리 기반 게임이다 보니까 반복 요소가 별로 없어. 왜냐면 스토리가 똑같은 이야기가 쭉 이어지고 엔딩 딱 봤는데 그걸 또 보면 스토리 자체가 재밌는 게임인데 스토리를 이미 다 봤는데 이걸 또 하라 그러면은 하고 싶은 사람이 별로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임들은 한번 엔딩 보면 보통 끝나긴 해. 물론 그 게임마다 별개의 영역에 좀 다른 스타일의 부분, 예를 들어 언차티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스토리 게임이지만 다 보고 나면은 전투 위주의 반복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을 뭐 제공한다거나 이런 다른 모드들이 존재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게임을 구입하는 주된 목적은 그 스토리 자체를 즐기기 위해서인 거지. 엔딩 보고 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흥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플레이 타임을 늘리기 위해서 이제 멀티 엔딩을 도입해서 다양한 스타일의 엔딩을 좀 볼 수 있게끔 조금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그런 시도들도 하긴 하지. 근데 그렇다 한들 결국 이 스토리 기반 게임들은 반복 플레이 요소가 사실상 거의 없어. 내가 예를 들어 한 팔만 원 주고 패키지 게임 하나 샀어. 근데 엔딩 보는데 플레이 타임이 한 삼십 시간이야. 그럼 어떻게 평가받아?
팔만 원에 삼십 시간?
음.
그러면은 약간 유저분들 생각하시는 기준에서는 조금 적은 게 아닌가.
어, 약간이 아니고 많이 적어. <laughs> 많이 적어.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이제 영화를 볼 때 한 만 사천 원 뭐 이렇게 한다고 딱 갔을 때 좀 긴 영화라고 해봐야 한 세 시간? 자, 반복 없어. 내가 낸 액수 만 사천 원 내고 세 시간을 즐겼어. 근데 게임은
생각해보니까 게임은 많이 빡세네요. <laughs>
<laughs> 게임은 팔만 원 정도 내면은 반복 없이 한 <laughs> 팔십 시간에서 백 시간 정도 해야 아, 이 게임 잘 나왔다, 돈 안 아깝다. 내가 세키로를 엔딩까지 보는데 한 팔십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 일 회차 엔딩. 세키로는 또 회차 요소가 그렇게 없는 게임이야, 다크소울과 달리. 근데 이제 보스전 자체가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보스전 자체는 반복을 하잖아. 그러니까 만약 보스전을 다 원투에 깨버렸다라고 하면은 플레이 타임이 훨씬 더 줄어들었겠지. 아무튼 그 정도로 해서 내가 한 칠, 팔만 원 정도 돈을 내고 팔십에서 백 시간 정도를 즐겼단 말이지.
그러면은 만 원에 열 시간이에요?
음.
엄청 해잔데요? 영화에 비해서.
물론 영화랑은 다르지. 영화는 뭐 나는 가만히 있고 스토리가 조금 진행되지만 어쨌든 게임은 아까 말한 대로 보스전에 대한 반복 플레이, 또 진행하다가 막혀가지고 딴 데 왔다 갔다 했다가 엉뚱한 데 길 갔을 때 낭비되는 부분들, 이런 쪽에서 이제 소진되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영화랑 일 대일 비교할 부분은 아니지만 어쨌든 가격 대비 사람을 잡고 있어야 되는 시간 자체, 그러니까 유저를 그 게임 안에 잡고 있어야 되는 시간 자체는 훨씬 더 길다는 거야. 그 스토리상 엔딩이 존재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마다 또 엔딩이 없는 스타일의 게임들도 많이 있거든. 잘 만든 인디 게임들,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인스크립션 같은 거 할 때 쭉 엔딩까지 보는데 몇 시간 걸렸지?
한 삼, 사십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음. 근데 보통 우리가 인디게임의 요 정도 볼륨의 게임들은 한 이, 삼만 원 정도의 가격이란 말이야. 그런데 인스크립션이나 하데스 같은 거 그렇게 한 번 엔딩 보면 끝인가? 하데스도 끝이 아니고 인스크립션도 끝이 아니야. 하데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약 플레이 부분이 오픈되면서 스토리상 엔딩은 봤지만 일종의 도전 모드라든가 아니면 내가 안 써본 무기를 써봄으로 인해서 전혀 다른 어떤 플레이 인상을 갖게끔 만드는 부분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게임을 계속할 수 있는 여지를 이 게임 안에 만들어놨어. 인스크립션도 마찬가지로 케이씨 모드라고 해가지고 기본적인 스토리 모드를 다 즐긴 후에 무한히 도전할 수 있는 일종의 하드 모드를 따로 제공해서 내가 그 게임이 질릴 때까지 또 계속 플레이할 수 있는 부분들이 게임 안에 존재한단 말이야. 거기까지 포함하면은 몇 시간이든 사실 끝이 안 나거든. 적당히 하더라도 백 시간 넘게 하는 사람도 있고 취향이 정말 맞는다 그러면 몇백 시간 하는 사람들도 있어. 자, 삼만 원 내고 몇백 시간 하면은 사람들이 오, 해자 이렇게 하잖아. 그렇게 많이 안 냈는데 낸 액수 대비 이 게임을 되게 오랫동안 재밌게 즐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만족감이 높아지지. 근데 냉정하게 보면 뒤쪽 부분들은 반복에 해당되는 부분이거든. 그러니까 앞부분이 되게 재밌게 플레이했지만 거기서 끝낼 수도 있었던 부분을 반복 플레이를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 그 게임을 잡고 있게끔 만들고, 그 유저가 반복 플레이 안에서도 자기가 재미를 느낀다라고 하면은 자기가 한 게임을 샀을 때 훨씬 더 오래 플레이하게 되고 그 게임을 잘 만든 게임이라 느끼거나 되게 혜자스러운 게임이라고 느끼게 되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패키지 게임을 만들 때 반복 플레이 요소를 꼭 넣어야 될까? 회차 플레이 요소라든가 그런 반복 플레이 요소를 안 넣으면은 패키지 게임으로서 잘못 만든 거라든가 덜 만든 거라든가 그렇게 평가를 받나? 아니야. 패키지 게임은 어떤 형태로든 간에 내가 낸 액수 대비 볼륨이 충분하다라고 느끼면은 그 이상을 그렇게 크게 기대하진 않거든. 아까 하데스라든가 인스크립션 같은 그 이상을 제공해주는 게임인 경우 대박이다, 뭐 내지는 혜자다 이렇게 평가할지언정 그걸 안 해줬다고 해서 쓰레기 게임 이렇게 평가하진 않아. 패키지 게임을 진행할 때는 대부분의 유저들 자체도 이 게임에 엔딩이 있다는 걸 알고 시작해. 끝이 있다는 걸 알고 시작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도 정해진 볼륨, 그러니까 플레이 타임만 확보하면은 그 이상까지는 그렇게 크게 이 유저를 잡고 있을 필요는 없어. 물론 그 시간을 잡고 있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무한히 잡고 있어야 된다는 생각 자체는 안 한단 말이지. 유저들도 그렇고 만드는 사람들도 그렇고. 문제는 이제 <laughs> 온라인 게임이지. 온라인 게임 어떨까?
이 게임이 서비스를 지속하는 이상 유저들이 계속 여기 머물러줘야죠. 영원히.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접근의 영역 자체가 달라. 온라인 게임은 서비스가 종료되지 않는 한 게임이 끝나지 않아야 돼. 예를 들어 온라인 게임 서비스 시작할 때 저희는 엔딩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하면 서버 내릴 거예요? <laughs> 라고 시작하고 서비스하는 게임 있나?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진 않는단 말이에요. 어쨌든 게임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지속적으로 컨텐츠가 추가되고 내가 그 게임을 계속 플레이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 그럼 아까 말한 막 백 시간, 이백 시간, 삼백 시간 정도의 수준이 아니잖아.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수준의 시간이란 말이야. 그 시간 동안 사람을 잡고 있어야 돼. 패키지 게임에서 반복 요소까지 포함해서 이제 몇백 시간 정도 수준을 만드는 것과 무한한 시간 동안 사람을 잡고 있어야 되는 거는 완전히 접근 방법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온라인 게임에 있어서는 그 게임이 잡고 있어야 되는 무한한 사람의 시간, 그 시간을 소진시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그런데 그게 과연 쉬운 일일까라는 거지. 반복 없이 일회성 플레이만으로 그 시간을 유지할 수 있는 게임이 있을까? 불가능해. 그거는 현실조차도 안 그렇다. <laughs> 현실도 우리 맨날 출근해가지고 일하고 퇴근하고 집에 가고, 현실이라고 반복 플레이가 없나? 사실 대부분 반복하고 있잖아, 현실조차도.
현실이야말로 반복이죠.
음, 반복하고 있고 가끔 어떤 일상을 좀 떠나서 뭐 여행을 간다던가 그런 새로운 경험을 하기 위해서 좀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수준이잖아. 그러니까 현실조차도 그래. 그러니까 라이브 서비스 똑같아. 일회성 플레이 한 번 딱 보고 많은 플레이를 가지고 그 전체의 시간을 계속 유저를 잡아두는 건 불가능해.
근데 뭐 사실 아까 인생 얘기를 하셔서 말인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회사 뭐 이직을 한다 그럴 때 일하는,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간을 차지하는 그 시간이 중요하지, 일 년에 한 번 끝내주는 송년회가 있다, 일 년에 한 번 해외 워크샵을 보내주는데 그게 정말 개쩔어, 이거 하나만 보고 사실 이직을 하진 않으니까.
비슷하지. 만약에 일 년에 한 번 네가 말한 대로 되게 끝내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다 손 치더라도 매일매일 보내는 일상이 너무너무 괴로우면은 못 버티지. 그래서 결국은 내가 더 많이 노출되는 부분이 결국은 나한테 더 많이 영향을 주게 되니까 그 부분이 중요한 거야. 내가 잠깐의 행복을 통해서 어떤 게이지를 쌓았다라고 하면은 평상시에 <laughs> 게이지를 이렇게 까먹는 건데, 우리가 반복 플레이 부분에서 까먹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야. 그리고 게임에 있어서 일회성 플레이는 특히나 가성비가 낮아.
한 번밖에 못 써먹잖아. 근데 만드는 리소스는 어마어마하지. 그러니까 돈 아끼려는 가성비 <laughs> 게임들은 일회성 플레이 부분은 거의 크게 신경 쓰지 않는 수준이던가 거의 없던가 그렇게 만들지. 그래서 요새 모바일 게임에서는 우리가 과거 뭐 와우라든가 그런 스토리를 뭐 엄청 중요시 여긴다던가 어떤 연출을 엄청 중요시 여긴다던가 이런 것들이 점점점 찾아보기가 좀 힘들게 되는 그런 거지. 아무튼 돌고 돌아왔는데 결국은 반복 플레이가 그만큼 중요하다. 특히나 오래 서비스가 잘 되고 있는 게임들, 오랜 시간 서비스가 됐다라는 건 뭘 뜻하지? 예를 들어 서머너즈 워 팔 년 서비스.
뭐 일단 팔 년 동안 유저들이 계속 돈을 썼다는 얘기죠.
아니, 아니 돈, <laughs> 아, 돈은 당연히 썼긴 썼을 텐데 팔 년 동안 그 게임을 계속 사람들이 하고 있다라는 거는 뭘 뜻하냐고.
팔 년 동안 계속 무한히 반복하고 있다?
그렇지, 뭔가를 반복하고 있다라는 얘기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거기서 낙오하지 않고 무언가의 반복 플레이를 꾸준히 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류의 게임들은 무조건 그 게임 안에 반복 플레이 요소가 잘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지. 일회성 컨텐츠만으로 그 기간을 잡고 있다?
그건 제 생각에 노벨상을 줘야 돼요.
어, 그건 불가능해. 현실도 극복을 못한 영역을 무한 컨텐츠 수준이잖아. 무한 컨텐츠. 결국은 끝이 없는 라이브 서비스형 게임에 있어서는 그 반복 플레이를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들이 질리지 않고 내지는 질렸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해나갈 수 있는가, 그걸 어떻게 만들었는가가 그 게임의 생명력과 되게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라는 거고, 장기 서비스에 성공한 게임일수록 그 부분이 되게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반복 플레이를 만드는 몇 가지 방법적 예시 구분을 해보고 어떤 스타일로 그 부분을 좀 만드는가, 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자, 반복 플레이를 개념적으로 좀 구분을 하면은 반복의 대상, 무엇을 반복하느냐, 그리고 반복의 이유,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이제 돌아가게 되는 거야. 자, 네가 땅바닥에 있는 동전을 주워. 한 번에 한 개씩밖에 못 주워. 허리를 굽혀서 동전을 줍는 행위, 그게 반복의 대상이지. 내가 이 행동을 반복하잖아, 계속. 반복의 이유는 그 동전이 백 원짜리냐 오백 원짜리냐 오백 엔이냐에 따라 다르지. 오십 원이면 반복하시겠습니까?
오십 원이 일억 원어치 있다면 반복해야죠.
그러니까 한 번에 오십 원씩밖에 못 주워. 딱 일어나가지고 정확하게 딱 앉은 다음에 오십 원을 줍고 딱 일어나.
스쿼트를
이거 스쿼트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지. 자, 오십 원 몇 번까지 반복할 수 있는가?
스물다섯 번?
어, 난 안 해.
한 세트, 한 세트.
아무튼 난 안 해. 아, 귀찮아. <laughs> 오백 원이면
오백 원이 스무 번만 해도 만 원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계속 할 수 있죠.
쓰러질 때까지 할 수 있다? 내 다리가, 내 몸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 정도까지면 오백 원 정도면 할 수 있다?
그럴 것 같은데?
음, 오백 엔이면
오백 엔이면 열심히 해야죠.
오백 엔이면은 기절하기 직전까지 할 수 있어?
기절하고 일어나서도 해야죠.
자, 네가 반복해야 될 대상 그대로야. 허리를 굽혀서 동전을 줍는다. 그 반복의 대상은 바뀌지 않았어. 반복의 대상은 바뀌지 않았는데 뭐가 바뀌었어? 오십 원이 오백 원, 오백 엔으로 바뀌었잖아. 반복의 이유, 보상이 바뀌었지. 오십 원일 땐 금방 낙오하지. 오백 원이 되니까
조금 더 할 힘이 있죠.
<laughs> 더한 힘이 생겼어. 오백 엔이 되니까.
목숨 걸고 해야죠.
어, 그렇게 바뀐단 말이야. 이 뭔가 동전을 줍는다는 행위는 그렇게 재밌는 행위가 아니잖아. 힘들기까지 한 행위잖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상이 바뀌는 것에 따라서 이 사람이 그 행위에 얼마나 오랫동안 또 진심으로 집중할 수 있느냐가 달라진다고. 그래서 이 반복 플레이를 만드는 가장 흔한 방법, 반복의 대상, 내가 그 반복하는 행위에서 오는 어떤 스트레스 대비 내가 그 반복을 통해서 얻게 되는 이 보상이 컸을 때 사람은 그 반복 행위를 멈추지 않고 계속 할 수 있게 돼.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지. 이건 쉽지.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게임에서 익히 알고 있는 영역 중에 하나야. 예를 들어서 예전에 설명했던 에픽세븐의 장비 파밍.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의 도달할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의 장비 파밍. 서머너즈워의 룬 파밍. 똑같이 그냥 똑같은 던전을 끊임없이 반복해. 거기서 나오는 장비가 끊임없이 나오는데 대부분 못 쓰는 거야. 이것도 비슷한 거 디아블로도 있어. <laughs> 디아블로의 장비 파밍. 끊임없이 던전을 돌아가지고 끊임없이 전설 아이템이나 세트 아이템을 먹는데 다 내가 쓰는 것보다 별로면은 뽀개고 또 돌아. 이게 어마어마하게 반복을 하는 행동이지. 이 반복을 계속 해나갈 수 있는 이유는 반복을 통해서 내가 얻게 되는 그런 장비가 갖고 싶으니까, 그 보상이 내가 이거를 감수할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행동을 계속 해나가는 거지. 예를 들어 서머너즈워는 팔 년 동안 이걸 해냈어. 그 사람들은 파밍을 왜 팔 년 동안이나 하고 있는 거지?
박은 돈이 많아서.
결국 그 게임이 반복을 하는 이유는 그 장비를 얻으면 강해지는데, 강해졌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야. 서머너즈워나 에픽세븐이나 엔드 컨텐츠가 실시간 아레나, 실시간 아레나는 상대 경쟁이고 다른 사람과 경쟁에서 이길 때 주는 만족감이 파밍을 반복하는 스트레스보다 컸을 때 이 반복이 계속 돌아갈 수 있게끔 되는 거지. 피브이피가 아니고 피브이이일 경우엔 예를 들어서 파밍할 수 있는 최고 지역을 진짜 파밍이 돌아가. 그럼 거기서부터 더 세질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내가 만족스러울 정도의 속도에 만족스러울 정도의 안정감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거기에 크게 막 욕구가 안 생긴다고. 물론 몇몇 사람들은 거기서도 일 초라도 줄이기 위해서 뭐 이걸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쯤이면 됐지. 여기서 일 초 더 줄이기 위해서 내가 들어가야 될 리소스가 너무 커. 그러면은 그냥 멈춘다고. 여하간 요것들이 가능한 이유는 어쨌든 서머너즈워나 에픽세븐이나 내가 이거를 파밍했을 때 느끼는 강해졌을 때 만족감이 여기 반복을 하는 데서 들어가는 스트레스보다 더 컸기 때문에 이것이 돌아가는 거고, 그 부분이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이 계속 유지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 요거에 살짝 응용 버전이 있어.
이건 님 잘 아는 게임인데 패키지 게임이고, 어?
모넌.
어떻게 안 거지?
제가 아는 패키지 게임 중에 가장 반복을 많이 하는 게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네가 해본 거니까 몬헌에서 네가 반복하는 행위는 어, 특정 몬스터를 계속 잡잖아.
수렵.
왜 반복하셨습니까?
그 몬스터의 잔해가 필요했기 때문에
어, 그 재료는 왜 필요했지?
장비를 만들어야 돼요.
장비를 왜 만들지?
계속 게임이 진행되면서 몬스터를 잡아 나가는데 다음 애를 잡으려면은 스펙도 더 강해져야 되고 필요로 하는 스킬도 생기고.
음, 자, 네가 A라는 몬스터를 잡고 싶어. A라는 몬스터를 잡는데 잘 안 잡혀. 근데 A라는 몬스터를 좀 쉽게 잡으려면은 B라는 몬스터가 주는 재료를 가지고 장비를 만들면은 A라는 몬스터가 쉽게 잡힌대. 그래서 너가 일단 B라는 몬스터를 잡으러 가지. 그런데 B라는 몬스터도 쉽게 안 잡혀. 근데 B라는 몬스터는 C라는 몬스터를 잡은 재료로 장비를 만들면은 또 잘 잡힌대. <laughs> 그러면 C라는 몬스터 잡으러 가지? 근데 C라는 몬스터 잡으러 가니까 또 D라는 몬스터를 잡아야 C라는 몬스터가 잘 잡힌대. 그래, 그러면 또 D라는 몬스터를 잡으러 가려 그랬는데 D라는 몬스터를 쉽게 잡으려면은 A 몬스터의 <laughs> 장비가 필요하대.
근데 그 정도로 악질인가요?
극단적 예시를 든 거야.
네.
몬헌은 여기까지 가진 않아. 요새 친구들은 모를 텐데 록맨이라고 있거든.
정말.
고전 게임인데 그 록맨은 보스를 잡으면은 그 보스를 잡은 보상으로 특수 무기, 특수 기능을 하나 해금할 수 있어. 그래서 그 특수 해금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다른 보스를 잡는데 되게 편해. 그래서 요 루틴이 참 잘 돌아가는 게임이야. 그래서 노래도 있어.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라고.
어떤 맥락에서 나온 노래죠?
에어맨이라는 보스를 잡으러 가는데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다 보니까 리프맨을 잡으면은 에어맨을 잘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리프맨도 쓰러지지 않아. 이 록맨의 어떤 이 애환, 뱅글뱅글 도는 애환이 잘 표현된 노래가 있지. 대신 이런 루틴이 형성돼 있을 때 조금 독특한 효과가 있어. 뱅글뱅글 도는 이 루틴에서 뭐 하나는 깨야 되잖아. 근데 내가 C를 잡기 위한 이 반복 작업, 이 반복 작업을 해나가는 원동력은 결국 이 보상에서 온다고 했잖아. 근데 이렇게 체인화되어 있는 루틴은 보상을 단순히 이 B에서 끝나지 않는 형태로 인식되게끔 만들어. 왜냐면 이 루틴을 네가 알고 있다면은 너가 잡고 있는 이 C를 잡는 행위 자체는 어디까지 연상할 수 있어? 내가 이제 C를 잡아놔서 드디어 B를 잡기 쉬운 장비를 맞췄기 때문에 자, 이제 B는 개껌이야. B가 개껌이 되면 A도 개껌이 되지. A가 개껌이 되면 D도 개껌이 되지. 그러니까 당장 내가 이거 하고 있는 행위 자체가 바로 다음 보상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게 연쇄로 주는 이 효과 전체가 나한테는 보상으로 인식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D 없이 C를 잡고 있는 이 행위 자체도 힘들어도 해볼만 하다는 거지. 왜냐면 이게 연쇄로 오는 보상이 나한테 더 크게 느껴지니까. 원래 같았으면 그냥 아, B를 잡기 위해서 이 짓을 해야 돼? 였는데 힘들 때 갑자기 그래, 이것만 끝나면은 B도 쉽게 잡고 A도 쉽게 잡고 D도 쉽게 잡고 어쨌든 이것만 이겨내면 일사천리여! 라는 생각이 딱 들면은 좀 버티고 할만하지. 그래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보상을 딱 행위 그 자체의 보상이 아니라 보상의 연쇄까지도 유저들한테 인식을 시킨다라고 하면은 최초 그 보상이 조금 볼륨이 작다 하더라도 참고 이거를 해나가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야. 요게 보상 부분을 살짝 응용한 케이스.
조금 다른 스타일의 부분이 있어. 와우를 할 때 나는 원래 반복 행위를 정말 싫어하거든. 와우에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일퀘야.
아, 저도.
어, 너는 나보다 더 싫어하는 것 같아.
저는 안 해요, 아예.
그치? 나도 어지간하면 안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와우를 할 때 내가 해낸 일퀘가 있어.
저 그거 알아요.
뭐였지?
소금쟁이 이렇게.
맞아.
전 그것도 안 했음. 수영해서 다녔음, 그냥.
자, 소금쟁이라는 탈 것을 얻으려면은 일퀘를 반복해야 돼. 매일매일. 나는 원래 어지간하면 이걸 하는 사람이 아니야. 하지만 소금쟁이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으니까. 소금쟁이는 왜 갖고 싶었지?
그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음.
물 위를 뛰어다닐 수 있지. 탈 것을 타고. 원래는 너처럼 물 위를 헤엄치던가 아니면 기껏해야 수면 걷기 걸어가지고 그냥 평범한 속도로 뛰어가던가. 그런데 소금쟁이가 있으면은 탈 것을 타고 다다다다다다. 근데 하필 그 시절 맵에 물을 통과해야 되는 맵이 되게 많았어.
던전 하나가 섬에 있어가지고
어, 거기도 있고 해가지고 이 소금쟁이가 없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보상이 크니까 그 일퀘를 반복하게 했지. 일견 요 부분은 제일 초기 버전이랑 비슷한 것 같지. 보상을 크게 함으로 인해서 반복 행위를 반복하게 한다. 근데 이게 살짝 다른 게 있어. 요 행위 자체가 끝이 있다는 거야. 아까 서머너즈 워 쪽에서의 그 반복 행위는 끝이 없지. 하지만 이거는 이 소금쟁이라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요 단위로 엔딩이 존재하는 반복이라는 거야. 요 행위는 요것만 얻으면 더 이상 안 해도 돼. 그래서 큰 볼륨의 게임에서 요 영역의 배치가 옴니버스 방식으로 여러 개가 배치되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와우에서 수많은 평판퀘들이 요런 식이야. 반복의 묶음들이 있고 그 반복의 묶음을 보고 할만해? <laughs> 할만하면 내가 선택해서 그래 하자. 저 소금쟁이 얻어야지 어쩌겠어 하자라고 해서 이렇게 옴니버스식으로 구성된 반복 세트를 내가 선택해서 하나씩 하나씩 반복하게끔 만드는 거지. 강제는 아니지만 요거로 계속 미끼를 주고 내가 미끼를 문 순간 나는 그거를 반복해야 돼. 끝날 때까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엔딩이 있는 반복의 묶음의 제시. 이것들이 이제 일퀘라는 이름으로 다양하게 게임 안에 녹아있지. 여태까지 하는 거는 여기 부분을 조정하는 거지, 보상 부분을 어떻게 응용해서 반복을 계속 유지시켜 나가는 어떤 방법론적인 측면인데 조금 다른 스타일이 있어. 와우로 흔히 대표되는 레이드. 매번 레이드를 반복하잖아. 레이드를 왜 반복해?
템 먹으려고.
어, 그 템이 보상이지. 근데 레이드를 반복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레이드에 숙련돼요.
레이드는 숙련되고 템은 그래서 언젠가 먹겠지.
템은 안 나와요. 아니에요.
아무튼 첫 레이드가 딱 나오면은 그 레이드 안에 먹을 거 천지지. 그래서 일 렘에 뭐 먹어야 되고 이 렘에 뭐 먹어야 되고, 근데 이 중에서 신화템은 종결 장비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 보상 부분이 머릿속에 싹 세팅이 돼. 그런데 레이드가 엄청 스트레스 받는 일이거든. 짧지 않은 시간 동안 함께 해야 되고, 그 와중에서 항상 트롤들과 항상 버스 타는 인간들과 항상 자기 역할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막 스트레스를 받아야 된단 말이야. 어마어마하게 스트레스가 큰데도 불구하고 레이드가 주는 기본적인 재미 플러스 보상이 크기 때문에 이 반복 행위를 계속 해나가. 근데 문제가 있어. 아까 말한 대로 반복을 하게 되면은 레이드는 숙련이 되고 또 전체적인 유저들의 봉대원들의 숙련도가 높아지면서 긴장감은 점점 떨어지면서 이 행동 자체가 루즈해져. 진짜 그야말로 반복 느낌이 들게 되지. 거기다 더해서 이 보상 부분이 좀 독특한데, 레이드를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내가 먹는 템이 늘어나게 되고, 템이 늘어나게 되면 내가 그 레이드에서 기대하는 템의 어떤 숫자는 점점 줄어들고 먹을 수 있는 보장은 여전히 존재하지 않지. 이 레이드 전체를 합쳐서 내가 먹을 아이템이 딱 하나밖에 없으면, 하물며 그것도 막렘이면, 어, 그치.
막렘 직팟.
막직팟. 그런 시기에 어떤 막직팟을 찾거나 그게 없으면은 이 레이드를 계속하기가 점점 힘들어지지. 이건 뭘 뜻하냐면 반복 행위에 따라서 보상이 줄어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레이드는. 레이드는 재미없어지니까 이 반복의 재미도 줄어들고 보상도 줄어드는 구조를 가지고 있지. 그러면 어떻게 해? 보상이 줄어들고 재미도 줄어들면은 어떻게 되지? 반복을 안 하게 되지. 왜냐면 반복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더 커졌으니까. 내가 막렘에서만 먹을 게 남았고, 그런데 막직팟은 잘 못 구해. 그렇다고 일 렘부터 풀타임 들이대자니 가성비 안 맞아. 그럼 그때부터 뭐해? 점프하지.
안 하고 말죠. 예.
<laughs> 점프하지. 뭐 그런 식이 되면서 사람들이 결국 이 반복의 루틴에 벗어나고 이 반복을 안 하게 되지. 그럴 때 블리자드가 무엇을 하지? 새로운 레이드를 만들어주지. 다음 레이드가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반복의 형태 자체의 어떤 퀄리티가 달라지면서 반복의 세트의 수명이 다하게 되는 거야. 그럴 때 새로운 반복거리를 만들어주면서 다시 게임을 계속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레이드라는 건 기본적으로 반복행위지만 반복의 루틴이 결국 반복의 대상과 보상에 내가 느끼는 체감이 달라지면서 결국 사람들이 점차 이탈하게 되고, 이탈할 때쯤 새로 반복할 거리를 제시해주는 이런 식으로 와우가 여태까지 이 긴 시간을 버텨온 거야. 이 세트를 끊임없이 낙오하기 전에, 사람들이 접기 전에 계속 제공함으로 인해서 끌고 온 거지. 마지막, 물론 생각해보려면 훨씬 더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내가 제시할 수 있는 마지막, 요거는 우리 저 막내 피디도 잘 알고 있는 영역이야.
메이플인가요?
어. 사실 메이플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옛날 엠엠오알피지들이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부분이거든. 그 게임을 하는 동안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뭐지? 메이플 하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뭘 하면서 보냅니까?
사냥이겠죠.
어, 반복의 대상, 사냥. 거의 이제 렘수면 상태의 사냥, 넷플릭스와 함께하는 사냥. 내 손가락은 움직이지만 내 뇌는 약간 비어져 있는 정도 수준의 사냥. 나도 옛날 리니지 할 때 하루 종일 렘수면 상태로 사냥을 하는 거야. 똑같은 자리에서. 특히 리니지는 방처럼 돼 있거든. 내 캐릭터와 함께 bugbear 네다섯 마리와 함께 요 방의 가운데 서 있어. 그 몬스터가 리스폰 되면 에너지 볼트를 하나 한 방 날려. 그러면 bugbear들이 가가지고 구다다다 하고 때려. 그러면 아이템이 툭 떨어지지? 가서 먹어. 다시 리스폰 되면 또 에너지 볼트를 한 대 날려. 이거를 하루에 자는 시간 빼고 열여덟 시간씩 반복하면 돼. 물론 열여덟 시간 반복한다고 끝나진 않아. 이거를 어, 게임 접을 때까지 반복하면 돼. 내가 반복의 대상이 사냥 그 자체지. 이 행위야. 이런 행위야. 메이플도 비슷하지. <laughs> 메이플도 들어가서 맵 하나 내 자리 잡고 거기서 끊임없이 반복 사냥을 해. 반복 사냥을 하는 이유는 레벨업과 득템, 같은 이유로 이걸 하는 거지. 레벨업과 득템을 위해서 이 끊임없이 반복 사냥, 이것도 편하지도 않아. 어마어마하게 리소스가 들어가고 체력도 들어가고 고통이 큰 이 행위를 해내는 이유는 여기 반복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오는 보상이 더 크기 때문에 그거를 해나가는 거야. 그런데 대부분의 게임들이 그래서 망해. 왜 그럴까? 이건 너무 고통스럽다고. <laughs> 이게, 이게 인간이 할 짓이 아니란 말이야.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이 짓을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세상에 널린 게 재밌는 게 천지인데 옛날에는 게임이 별거 없었고 옛날에 이것만 해도 재밌는 시절이 있었어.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특히 리니지 쪽은 이게 돈도 됐기 때문에 일당보다 높은 시절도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것들을 해낼 수 있었는데 결국 여기서 오는 만족감이 점차 줄어들게 되면은 여기에 고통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잖아. 그러니까 포기한다고. 그 게임을 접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사냥을 어떻게 하냐 그거를. 지금 생각해도 신기해. 내가 그 짓을 한 게 미친 것 같아. 지금 이 짓을 계속하고 있는 게임 자체가 그래서 엄청나게 드물어. 이 고통 지수가 되게 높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만족감으로 이거를 커버한다는 게 자체가 훨씬 힘들어졌어. 왜냐하면 이제 게임들이 훨씬 더 많아진 세상이고 즐길 거리가 훨씬 더 많아진 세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는 만족감이 그렇게 크기 힘들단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메이플은 아직까지 이거를 해내고 있어. 그러니까 메이플은 그것만은 보면은 정말 대단한 게임이지. 아무튼 요런 영역인데 이거는 메이플을 제외한 대부분의 게임들은 어떤 식으로 해소를 했는가?
자동사냥.
그렇지. 그것이 바로 자동사냥이 나온 이유야. 여기서 오는 고통이 너무너무너무너무 크고 여기서 오는 만족감은 상당히 낮아진 상태에서 자동사냥은 여기서 오는 스트레스를 거의 제로 단계 수준으로 줄이는 행위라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 엠엠오알피지의 공식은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여기에서 오는 고통 부분만 자동 사냥이라는 걸 통해서 줄이니 옛날 게임 공식을 그대로 유지해도 게임이 돌아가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유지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어, 대단한 사람이지.
메이플에 자동사냥 넣어주면은 유저들이 좋아할까요?
아니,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메이플 같은 경우는 지금 타이밍에 와서 자동 사냥을 넣으면 반발이 훨씬 강해. 왜냐면은 결국 이 고통, 고통을 이겨내서 내가 만들어 놓은 현 자신의 어떤 위치라는 게 있단 말이야. 남들이 내 위치를 위협하기 위해서는 내가 들인 고통을 그대로 받아야 돼. 그래야 내 위치가 보장이 될 거 아니야.
감히 어? 자동사냥으로 날먹을 하려 그래?
그치. 내가 여기를 어떻게 올라왔는데, 내가 넷플릭스와 함께한 이 수많은 시간, 이 긴 시간을 내가 직접 손으로 하나하나 올라간 이 시간인데 이걸 어딜 올라올라 그래? 엠엠오알피지는 기본적으로 그 유저들의 어떤 노력 이런 것들이 보장되는 부분들을 유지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게임들이 다른 방식으로 서비스했지. 예를 들어 리니지 원래 자동 사냥 없었잖아. 리니지 M을 만들면서 자동 사냥을 넣어줬지. 이때도 리니지 시절 때 이 작업장과 이런 불법 매크로와의 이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심했어. 근데 이제 리니지 M으로 와서 사냥 자체가 자동으로 돌아가니까 이제 모두에게 공평하게 리니지 M에서는 그냥 다 자동 사냥이 됩니다 인 거잖아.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반발감을 줄인 다음에 이후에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자동 사냥을 넣어줬지.
해보니까 편하시죠?
<laughs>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메이플 M에는 자동 사냥이 있다고 들었어. 근데 그게 메이플 M은 있어도 메이플 피씨 쪽에 자동 사냥이 도입되긴 내가 볼 때 어렵다고 봐. 왜냐면은 너무 기간이 길어. 그리고 이게 유저층과 타겟층의 니즈도 달라. 리니지라는 게임 특징상 사냥 이걸로 올라가서 어떤 이룩하는 어떤 스펙보다 돈으로 해결하는 스펙이 훨씬 더 중요하게 게임이 바뀌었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큰 영향을 게임 안에 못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넣어줘도 그래 뭐 자동 사냥 돌리는 걸로 뭐 얼마나 차이가 나. 어차피 현질하는 게 훨씬 더 센 거다 보니까 요 정도는 그렇게 크게 안 받아들여지게 게임이 그냥 그렇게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거지. 메이플은 여전히 자신의 어떤 그런 노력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한 영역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리니지처럼 그렇게 쉽게 바꿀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지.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온라인 게임에 있어서 반복 플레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반복 플레이를 설계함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해야 되는지 고려해야 될 거는 어떤 반복의 대상, 반복의 이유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결국 이게 길게 롱런되기 위해서는 유저들한테 이 반복을 이겨낼 수 있을 정도로 이 보상 부분이 유의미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한 어떤 스킬을 통해서 그 부분을 확보를 하던가, 아니면은 얘네들이 고정돼 있다면은 반복의 대상 자체를 계속 내가 재미있게 돌 수 있을 정도로 이 대상 부분을 수정을 해나간다든가, 그게 아니면은 리스크 자체를 아예 삭제함으로 인해서 그냥 뭐 방치형 게임이라든가 자동 사냥 도입된 것처럼 이 반복 자체를 나한테 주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그냥 맡기는, 삭제해버리든가, 이런 식으로 결국 이 반복에서 오는 다양한 어떤 환경을 컨트롤함으로써 이 반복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끔 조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오래 서비스된 게임은 이런 식으로 반복의 대상과 반복의 이유를 잘 컨트롤해서 현재까지 서비스가 잘 유지가 되고 있다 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거지.